이거 사장님이 사시는 거라며. 나 술 못 먹으니까 사네? 어?
참고로 이거는 국산 김치.
응.
이거 수입 김치 아니에요. 국산 김치입니다.
다른 데 가면 다 중국산 쓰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국산.
국산입니다.
고춧가루도 국내산. 중국산하고 국내산하고 가격 차이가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4배 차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 정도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고춧가루, 배추 100% 순수 국내산.
예.
중국산이 가격이 10,000원 내외. 국내산은 38,000원에서 44,000원 사이.
김치도 국내산.
네.
실장님도 국내산.
아우, 저는 완전 국내산. <laughs>
외모는 일본산. <laughs> 마이콜.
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고 딱 같이 먹으면은 진짜.
그리고 5만.
처음처럼 참이슬, 처음처럼
카스. 저는 카스.
후레쉬.
프레시 카스 콜라.
카스. 참이슬 후레쉬. 이거 무슨 이거 영상에다가 여기 주소를 하나 올려. 댓글이 없으니까.
주소 올리래요, 주소. 술을 안 마시면서 음료수가 왜 이렇게 단 거야?
그러게. 예. 부산식은 좀 짧게, 얇게, 짧게 하고 얇게. 예. 여기 두꺼운 거 여기 있고. 아우, 기가 막힙니다. 보십시오. 우와, 감칠맛 납니다. 죽입니다, 완전. 고기가 맛있어서 이거.
뭐야,
<laughs>
일단 실링부터 하는 거지 뭐.
100만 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부담이 너무 우리. <laughs>
정말요? 많이 드세요. 네.
나는 목소리가 입구로 잘 들어갔다.
더 재밌었을 텐데요.
보니까 제조업을 중국을 이겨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단가를 밝혀줘야지. 또 제조공장 다 이런 조그만 거 진짜 생활 그런 게 진짜 다 무너지면 어떻게 해, 나중에.
반도체 같은 제조업은 중국이 못 들어오니까 이겨 먹는데 그냥.
우리나라 진짜 좋은 아이템
사람들이잖아.
근로자가 우리나라 100만 명인가 돼. 각 나라별 전체.
안녕하세요. 무쇠삼겹 잘 먹고 왔습니다. 여기 R6이고요. 느려도 괜찮아.
무쇠삼겹 옆이에요.
예, 분위기 좋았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그랜드 피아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거 있는 집 흔하지 않던데.
예. 예, 그냥 피아노가 아니고 그랜드 피아노.
어,
근데 우리 아까 실장님 무슨 이야기 하려고 했죠?
모르겠어요.
그 이야기 하려고 했잖아요.
뭐야?
옥정에 이제 이사 오신 분들 중에 사연이 많은데 실장님은 왜 옥정에 오셨죠?
응. 전 신랑 직장 때문에.
아, 신랑 직장 때문에. 저는 이제 마눌님 꼬드김에 넘어가가지고 온 거고, 제 주변 중 분의 한 분이 옥정에 이사를 오셨는데 어떻게 이사를 왔냐면 처음에 옥정에 올 생각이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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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이제 애들이 어리니까 이제 꼬맹이가 남자하고 여자 둘인데 옥정 호수공원, 선돌공원에 막 놀러 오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아빠 여기 너무 좋아요.
음,
엄마 여기 너무 신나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그분이 이제 옥정 사시는 분은 아니에요. 뭐 옥정에 자주 놀러 왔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하니까는 자, 한 번, 두 번 오다 계속 놀러 오신 거죠.
음,
막 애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 주변에는 구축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이렇게 옥정 호수공원이나 선돌공원 같은 게 없잖아요.
음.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되는 아들하고 딸이 엄마 여기 너무 좋아.
그쵸.
근데 우리 옥정이 언제 이사 와? 그때 이제 아빠가 충격을 먹은 거예요.
음, 옥정 와야겠구나.
아, 와, 내가 여기 놀러 올 생각만 했지 이사 올 생각을 왜 안 했냐.
이사 올 아니구나.
아빠 우리는 언제 옥정 이사가? 엄마 우리는 옥정 언제 이사 와? 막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이분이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사 와야겠다.
옥정을 이사 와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은 이사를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만족하면서 살아요.
근데 농사하다 보면은 그러신 분들 많아요. 우리 애가 좋아해서, 우리 개가 좋아해서.
개도 중요하군요.
나는
예, 개도 좋아해요.
우리 개가 너무 좋아해서 푸르지오 살라고요. 뭐라고요?
진짜.
아, 그 집 앞에 나가면 산책할 때가 너무 많으니까.
네, 많으니까.
아, 예.
그게 이제 개가 좋아하는 거지.
아, 그렇죠. 아, 근데 지금 영상에는 안 나오는데 오늘 저희 집 사모님도 오셨거든요.
네.
근데 안에 아파트 단지 안에 이제 지상에 차가 없으니까 녹지 공간이 너무 잘 해놨잖아요.
음, 그쵸.
막 분수도 있고.
음,
집사람이랑 아파트 단지 안에 산책을 하는데 이거 실화입니다.
음,
강아지가 <laughs> 얼마나 잔디밭을 좋아하는지 보셨죠?
네. 음.
네.
그 강아지가 그러니까요.
뒹굴지 않아요? 뒹굴지 않아요.
막 뒹굴어 너무 좋아가지고.
걔네들 너무 좋아하면 뒹굴어요.
예. 강아지가 그 좋아하는 게 표가 나요, 진짜.
천, 어, 막
그 표정이 다르더라고, 표정이.
예.
예,
웃어요.
예.
예.
그다음에 천사장님 강아지는 코를 막 그 땅을 파고 들어가.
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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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갖고 냄새를 맡으면서 온 잔디밭을 다 코를 훑고 다녀.
예.
그러면 진드기 막 여기 물리고 여기 물리고 여기 물리고 단점은 그거.
진드기 얼마나 많이 물려갖고 오는지.
근데 그거는 코를 쳐박고 다니는 강아지만 그런데 우리 강아지는 땅바닥에 코를 쳐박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진드기를 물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음.
근데 걔하고 얘하고 형제야.
음.
천사장님 강아지는 진드기를 맨날 물려.
음.
귀 속에도 진드기가 들어가 있더라고.
음.
어.
여기 입안에도 들어가요.
근데 실장님 강아지는 한 번도 진드기가 물린 적이 없어. 우리 개는 진드기 물려갖고 병원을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갔거든.
음.
눈이 팅팅 붓고 이 철되면은 진드기 이거
어.
프론티어라고 등에다가
뿌리는 거 있어요.
음.
진드기 약을 이렇게
흡수시켜주는 거예요?
피부에다 뿌려줘요.
예, 예, 예.
그러면 내가 우리 강아지 보니까 진드기가 물려갖고 왔는데 진드기가 툭 떨어져 죽더라고.
아, 진짜요?
음, 음.
오,
떨어져 죽더라고. 피를 딱 빠는 순간에 떨어져 죽더라고.
오. 음.
와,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해줘야 돼. 근데 옥정에서는 필수로 그 프론티어 진드기 구제 약을 꼭 뿌려줘야 돼.
이집 커피 구수하다.
글쎄,
예, 음, 구수해.
커피 맛 괜찮아.
이게 원두를 잘 볶는다고 그러나? 뭐 하면은 구수한 맛이 나는데.
로스팅이 잘 되면.
예, 그쵸. 구수하죠.
개개의 사람들이 친구들이 옥정에 이사 왔다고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왔다가 아무 생각 없이 있어.
좋은, 되게 좋다고.
근데 뭐 이사 왔구나.
예.
그래. 근데 애들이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엄마 여기 살고 싶다고.
음,
이사 올까?
음, 그러게.
그때서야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음.
되게 많아요. 근데
많죠.
맞아요.
환경의 변화를 싫어하잖아, 사람들이.
네,
그러니까 지금 있는 곳에 굉장히 만족하고 불만도 없는데 친구가 옥정 왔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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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놀러 왔어. 애들이 좋아해. 엄마 여기 살재.
음.
근데 그렇게 사는 사람 되게 많아.
그러니까요. 엄마, 우리는 언제 옥정 이사 와?
옥정이 어디고?
그 옥정신도시 있잖아요. 옥정신도시.
엄마를 데리고 가봐라.
예, 서울 여자야. <laughs>
이번에 엘리프 계약도 처음에 엘리프 계약을 하신 분들이 자기 친구들을 손잡고 온 케이스가 되게 많아.
네.
그래서 계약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오, 이런 데가 있어? 나도 같이 갈래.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자기 친구들하고 같이 있고 싶은 거지.
엘리프가 24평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매물 소진이 너무 빠르다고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순식간에 24평이 마감이 돼버렸어요.
네, 다 나갔어요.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신도시는 막 저기 망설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망설이면 안 돼요.
네.
21평도 마감이 얼마 안 남았고 이제 파티오포레, 타운하우스 그게 이제 관건이지.
음, 음, 음.
그거 우리가 광고를 했더니 전세 문의가 되게 많이 왔거든.
네. 한번 살아보고 싶으신가 보다.
이 지역, 그러니까 옥정의 사람들은 등잔 밑이 어두워.
네,
등잔 밑이 개뽕으로 보이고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그 가격에
오히려 외부 사람들.
네.
자기 아파트 전세도 안 되는 거거든.
그렇죠.
그 가격에 타운하우스가 돼?
음,
네,
이제 이런 걸 이제 문의가 많이 오지.
음, 음,
네,
그래서 이번에 힐스테이트 광고만 잘하면 그 외부 사람들이 좀 많이 올 것 같아 보니까.
음.
또 힐스테이트가 중심상업도 가깝고 굉장히 가깝단 말이야.
그쵸. 음.
다른 지역의 타운하우스에 비해서 입지가 굉장히 좋은 편이야.
비해서 좋지. 엄청 좋지. 학교 가깝지, 상업지 가깝지, 공원 옆에 끼고 있지.
네, 네.
실질적으로 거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전환들이 꽤 왔는데 안타까운 <laughs> 것은 외부에서 많이 온 거고 이 인근에서는 잘 안 왔다.
음, 음,
그게 좀 안타까운 건데 어쨌든 외부에서는 생각보다 긍정적으로 보고 저렇게 마당 있는 집 내가 단독으로 관리하기엔 부담스럽지만은 이렇게 정비가 돼 있고 절충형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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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 단독주택 가면은 외롭고 무섭고 교통도 불편하고 근데 여기 오면은 모든 인프라가 다 있는데 마당도 사용할 수가 있고.
그렇죠. 네, 음.
시골 안 살아본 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거지.
시골에서 나 혼자 길을 가는데 제일 무서운 게 뭘까?
사람이죠.
그렇지. 귀신은 하나도 안 무서워.
안 무서워요.
저기 아무것도 없는데 저 깜깜한 저 사람 오잖아요. 그렇게 무서워요.
무서워요.
내가 아무도 없는 깡촌에 살았거든.
음.
근데 단독주택을 자꾸 로망하는데 그런 게 되게 두렵단 말이야. 그리고 아무도 없는데 바깥에서 누군가를 쳐다보고 있다 이렇게.
그럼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집이라고는 윗집 아랫집 나밖에 없는데 바깥에 낯선 사람이 쳐다보고 있어.
그러니까.
무섭죠. 그 시골집이 그게 무서운 거야.
예.
그 유튜브 보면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 왜. 뭐 풀 뽑는 게 힘들다.
예,
풀 뽑는 게 힘든데 왜 시골은 쳐가고 지랄이야.
힘들죠.
이게 상상이 안 돼?
예.
예. 땀을 흘리면서 풀을 뽑고 나무를 가꾸고 화초를 가꾸는 게 재밌어야지 되는 거지. 그렇잖아.
성향이 좀 맞아야 돼.
아니 땡볕에 나가기 싫은 사람이 왜 거기 땅을 밟는다고 난리를 치는 거야. 당연히 파티오포레처럼 마당이 있는 곳은 땀 흘리고 화초, 우리 저기 재수씨 화초 가꾸잖아요.
네.
힘들잖아.
근데 너무 재밌어요.
뭐 그치, 물 주고 신경 쓰고 관리하고 그런 게 재밌어야 된단 말이야.
네.
어떤 사람은 그게 꼭 관리하는 게 싫은 거야. 신경 쓰는 게 싫은 거야. 그런 사람들은 가면 안 되지.
그치.
예. 꼭 그런 사람들이 가고 시골 생활은 얼마나 힘드냐. 시골 생활은 아무도 없는 곳에서 땀 흘리고, 어?
음,
그 똥냄새 맡고 거름 주고 풀 뽑고 그런 재미로 가는 거야.
음.
그런 재미로.
나 개인적으로 나하고는 안 맞아.
그죠. <laughs> 개인적으로는 저하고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앉아있네요.
한양년이라 이거지 뭐. <laughs>
아니, 일단 가꿀 줄도 모르고 가꿀 시간도 없고 애들 밥 해줄 시간도 없고 <laughs> 나 애들 밥 해주는 것도 버거워. 요즘 우리 똥방이 아침 일찍 나가시는데 같이 일찍 일어나냐 피곤해요.
우리 마이콜 파티오포레 한번 보긴 봐야겠다.
네. 네. 한번 가시죠.
이분은 잘 맞을 것 같아요.
네.
아내분도.
전세가 4억에서 5억이니까 서울의 아파트 전세값도 안 되는 거거든.
네. 그죠.
그걸로 10억짜리 주택을 살아보는 거니까.
근데 그 돈으로 타운하우스 사는 거잖아요. 예.
그렇지.
그치, 그 돈으로.
땅 흙도 밟고,
음. 한번 살아보고, 음.
애들이 좋아하는 다락도 있고.
애들은 좋아하지.
애들은 좋아하죠.
왜냐면 일단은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지.
네.
그 다음에 옥탑방, 그 다락방 있지.
네.
그 다음에 일단은 엄마하고 애들하고 층이 달라.
음.
다른 층을 써.
음.
우리 이제 사춘기가 되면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면은 그때부터 엄마 아빠하고 멀리하고 싶은데 아예 층이 다르니까 너무 좋아하지.
음. 네.
옥정 신도시 사람들이 너무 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쾌적하고 싼 가격에 쾌적하고 편하게 사는 거야.
너무 좋은 인프라를 누리다 보니까.
우리 동탄하고 김포 시장님 뭐 고덕도 가고 막 그랬지만 거기 문제가 그거예요.
미사강변도 그렇고 너무 멀어.
음,
공원이나 이런 게 너무 멀어.
공원이 너무 멀어.
큰 건 좋아.
음.
일산도 그래. 큰 건 좋아.
그쵸. 큰 건 좋죠.
근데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
예.
음,
근데 여기는 우리 문 열고 나가면 다 공원이고, 문 열고 나가면 수변공원이고.
음. 내 마음만 먹으면 돼.
그렇지.
근데 가격도 너무 좋아요.
아우, 가격은 뭐 더할 나위 없죠. 걔가 최고의 장점이죠.
얼마 안 남았어.
가격은.
가격 좋은 것도.
그럴 것 같아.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내 보니까.
이 가격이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른 신도시 가격 보시고 말씀하시는 건지 진짜.
그러니까.
가격은 상대적이니까.
맞아요. 상대적이니까.
지금 우리가 회천에 있을 적에 조금 어이없는 상황이 있었는데, 우리 빌라, 다가구 주택, 뭐 전세 사기 때문에 그분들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양주를 왔는데 양주가 이렇게 비싸네.
양주 나름이죠.
그 신도시에 왔는데 비싸다 이거야.
음,
아니 전세 2억이 뭐가 비싸냐고. 그때 전세가 2억도 아니었어. 34평이 한창 우리 입주 폭탄 떨어졌을 때 1억 8천, 1억 9천 그랬어.
음, 음.
34평 아파트가.
물량 쏟아질 때. 예.
그런데 그 사람들이 비싸냐 이거야. 그거는 상대적인 거야. 서울의 다가구 주택 반지하 원투룸 살던 사람들한테는 당연히 비싸지.
음, 음,
서울에서 아파트 살던 사람이 오면 싼 거고.
음,
그거는 비싸다 싸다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처한 환경이 어떠냐의 문제인 거지. 그냥 파티오포레도 똑같아. 지금 보면 자기가 처한 환경이 어떤 환경이냐 그건 문제지.
그치.
아니, 옥정은 뭐니 뭐니 해도 공원도 가깝고 생활시설도 다 좋은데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건 사람들이 더 좋아.
음,
사람들, 옥정이는 사람들은
음.
아니 대방 1차 사면서 호수공원 한 번도 안 나가본 사람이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아니 <laughs> 아니 자주 나가요.
<laughs> 내가 물어봤어.
<laughs>
저기 대방 입주하고 1년 뒤에 너 호수공원 나가봤냐? 했더니 안 나가봤는데요? <laughs>
아, 요즘은 나가려고 해요.
그만큼 바쁘다는 얘기죠.
바쁜 건 좋은 거지.
음,
근데 살다 보니까요. 가까워서 좋지만은 이제는 가졌잖아요.
음,
이건 언제든지 내가 가고 싶을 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게 좋더라고요. 안 가더라도.
습관이 됐구나 이제.
예.
그래, 대방 4차 넣어야지.
아, 예, 해야죠. <laughs> 해야지.
<laughs>
제가 살짝 떠봤어요. 안 할 거지 했더니 아니야 나 꼭 할 건데.
아, 마이클도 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마이콜은 다주택자라 지금 힘들다. 주택을 지금 몇 개를 처분해야 된다 지금. 피곤하다 지금. 마이콜 주름 생긴 거 봐라 지금. <laughs> 저거를 갖고도 싶은데 하지를 못하고 지금 얘 피곤하다 지금.
그 저기 아무리 좋아도 다 데리고 살 수는 없어요.
음.
그렇지.
이제 추리고 수익 실현할 건 수익 실현하고 이제 추리고 갖고 갈 건 갖고 가고 조금 또 이렇게 해야죠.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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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까지 가봐서
맞아.
예,
처분이 돼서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면 하는 거고, 한 거는 못 하는 거고,
예,
맞아.
뭐 할 수 없지 뭐.
음,
그 억지로 만들 수는 없잖아.
예.
그치. 어찌어찌 하다가 처분해서 1주택자 된 나는 속은 편하네.
실장님은 다주택자를 아무것도 못하고 다 처분했다? 그랬더니 집 가격이 떨어졌대.
음.
<laughs> 실장님 다주택자 다 팔고 지금 1주택 말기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그놈의 세입자들은 왜 이렇게 사연이 많니?
그러니까.
<laughs> 집 저기 매매 계약 한다 그러면 세입자가 또 사정이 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대방 제가 그 가칭 4차 가칭 그 예, 거기는 가격이 굉장히 사람들이 선뜻 달려들기 힘든 딜레마의 가격이 나올 것 같아요.
대방사차.
맞아.
예, 예,
단 타입에 따라 틀리고 동에 따라 틀리고 층에 따라 틀리고.
예, 그죠.
완전 부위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음.
여러분 대방 스타일은요 정육점이에요. 부위별로 다 따로 팔아요.
그러니까 전략과 전술을 잘 짜야 돼.
예,
대방은 고층이 됐다고 좋을 것도 아니고
예,
맞아.
저층이 됐다고 나쁠 것도 아니야.
맞아요.
그렇지.
예.
내가 원하는 타입이 안 됐다고 해서 또 나쁠 것도 아니야.
맞아.
예.
왜냐하면 걔가 싸거든.
음.
예.
어쨌든 입지는 똑같은 입지를 공유하는 거잖아.
음, 음, 음.
대방 1차 때 CD 타입 사람들 되게 싫어했었잖아.
그쵸.
덕분에 까나가 좋은 거 갖고 갔지.
예.
네.
몇 층이지 지금?
32층이.
32층 가져갔잖아.
예.
와우, 죽인다 거기.
뷰는 좋아요.
옥정 신도시에 30층 이상 되는 아파트 몇 개 없어요?
<laughs> 예, 맞아요.
그래도 매물 나오면, 물건 나오면 그거 금방 팔릴 거야.
예.
자, 전속 도장 찍어.
예. 아, 예. 아니, 저는 항시 형님이죠.
내가 너는 특별히 싸게 팔아줄게.
<laughs> 예. 아, 예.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행운을 잡는 사람들이 굉장히 있단 말이야. 그때 CD 타입 싸니까 그거 하시라고 그랬더니 다들 A 타입에 꽂혀갖고 A 타입만 쳐다봤었거든요.
음,
근데
A 타입이 높은 층만 쳐다봤단 말이야. 전면동 이것만 쳐다봤어요. 그러니까 까나처럼 틈새를 공략한 사람들이 괜찮았지.
옥정에서 30층 이상 되는 데가 대방 형제들 그리고 유림 이 두 군데밖에.
유림에 몇 개 있지도 않아.
30평 A 타입이랑 34평 CD 타입이랑 가격이 같아요.
CD 타입. 가격 같아.
예, 근데 제가 그래도 34평 CD를 권했더니 A 타입의 구조가 너무 많이 들어서 결국 30평 A 타입으로 가신 경우도 실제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외부 사람들을 헷갈리게 한다는 거지.
예, 맞아요. 예, 예, 예.
와서 보면 또 선택의 폭이 달라지는 거니까.
그죠. 전략을 잘 짜야죠.
그래서 대방이 그 가격 정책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상품 자체가 사람들이 이게 왜 500만 원짜리 사러 갔다가 100만 원만 더 주면 돼?
예,
뭐 요거?
음.
100만 원 또 더 주면 또 이거야? 뭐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 층층층층 이렇게.
예. 제가 볼 때는 대방은 참 장사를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맞아.
예,
이 쌍둥이야.
예. 맞아요.
이대로 그대로 계속 찍어서 파는 거야.
계속 이런 타입으로 송도 가도 이렇게 짓고
예.
근데 그게 건축에서 좋은 게 자기네들이 하자가 잘 나는 걸 알아요.
동탄 가도 이렇게 예.
많이 했잖아.
많이 해보니까.
어디에서 하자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는지를 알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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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거기를 보강하면 되는 거야. 점점 점점 좋아지잖아, 이게 처음보다.
음, 음.
지금 대방이 되게 좋아졌어.
맞아요. 되게 좋아졌어요.
늦게 지면 늦게 질수록 하자가 없더라고.
예. 그게 이제 경험이 쌓이고 데이터가 축적이 되잖아요. 이제 아셔야 될 게 데이터가 축적이 되면요, 기술이 쌓이는 거예요.
근데 이걸 바꾸지 않고 똑같이 갖고 가니까 어디에서 하자가 생기는지 정확하게 아는 거야.
예, 예, 네, 예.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업그레이드 되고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대방은 늦게 지면 늦게 질수록 하자가 없어.
예.
진짜 4차는 뭐 저층, 고층 당첨되면은 무조건 계약해야 할 것 같아.
근데 그건
근데 가격이 그렇게 막,
고층이 그렇게 무조건 해야 될 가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가격이 안 나올 것 같아.
그거
층이 워낙 높으니까.
먹을 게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복합용지하고 중상용지 우리가 처음에 그 공동주택용지라고 그게 가장 적합하다고 했다 욕 돼지게 먹었다. 백화점 들어와야 되는데 저 새끼가 쉰소리 한다고.
<laughs>
그렇잖아. 처음에 할 때 그랬어. 욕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몰라.
예. 욕먹을 만하네요. <laughs>
무슨 백화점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백화점은 인구를 기반으로 하는데 그 정도 반경 인구가 안 돼.
여러분.
폴리프라자.
예.
지금 영업사원을 다 갔지?
예.
폴리프라자가 수도권에서 유명해요.
예, 알아요. 걔네들이 안성에서도 했어요.
걔네들이 자기네 걸 팔아먹기 위해서 거기에 백화점이 들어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자기네 상가를 팔아먹기 위한 하나의 마케팅 수단이었던 거지, 백화점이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인구가 받쳐주질 않아.
음.
그래서 처음에 내가 그거 실장님하고 같이 이거는 용도 지역상 1000%, 지금 600%잖아요. 그때 1000%였어요. 교육청에 통보가 안 됐기 때문에 걔가 1000%였어. 처음에.
그죠.
협의가 안 된 상태고. 근데 그 LH도 몰랐어요. 이거를 교육청에 통보를 했어야 되는데 이 공동주택 그 계획을 통보를 안 한 거야.
네.
그 바람에 교육청에서 승인이 안 나는 바람에 용지 공급이 나왔다가 취소가 되고 1000%에서 600%로 줄은 거지.
그죠. 그쵸.
그게 되게 아쉽지.
맞아요. 예.
예. 그리고 그거는 공동주택 용지가 될 수밖에 없어.
예.
걔가 가장 적합해.
예.
예. 또 이거 나가면 또 욕할 사람들 많다.
맞죠.
그때 내가 욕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몰라.
예. 불로장생하시겠어요.
썩지도 않을 거야.
저 배는 그때 욕 먹어서 부른 배 아니에요?
이게 사람들의 딜레마이긴 한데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듣고 싶은 이야기를 안 하고 현실을 이야기하면 막 욕하는 분들이 또 계세요.
네, 맞아.
지랄하지.
예. 근데 인구 45만, 50만도 백화점 하나가 있으면 간당간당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우리 옥정 인구가 11만, 지금 한 10만 들어왔다고 치고 동두천하고 포천에도 40만이 조금 힘들어요.
음,
근데 사실 백화점은 솔직히 유통의 전문가들이 보면 뭐 무리죠.
투자는 냉철하게 봐야 돼.
무리예요.
예.
네.
예. 과장되게 보면 안 돼.
예.
손해가 나.
음.
목표 가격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차라리 백화점보다 스트립몰이나 상가 잘 된 거 이런 게 낫죠. 이러면 또 욕 엄청 하겠죠.
그쵸. 이제 조금 있으면 배가 불러질 거예요. 욕 먹어서.
아, 욕을 얼마나 또 먹어야 되는지.
<laughs> 자, 오늘 무쇠삼겹 먹고 여기 와서 커피도 잘 마셨어요.
예. 예.
아, 이제 배도 부르고 수다도 다 떨고 집에 가야 되니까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봐요.
아니, 아니, 잠깐. 다음 시간에 그거 아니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 맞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